전하, 제발 살려주셔요, 전하. 저는 모르는 일이옵니다.
중전마마, 주상전하 납셨습니다.
장인이신 여흥부원군께서는 성균관의 사성이셨습니다. 많은 제자들을 배출하셨지요. 해서 성균관에는 아직도 많은 이들이 여흥부원군을 추앙하고 있습니다. 어디 성균관뿐입니까? 조정 곳곳에 여흥부원군을 따르는 이들이 포진해 있습니다.
그 말씀을 왜 하시는 겁니까?
이렇게 상소가 쌓이게 되면 나는 결국 저 아이를 죽일 수밖에 없습니다. 왕의 의지와 상관없이 중전과 중전의 집안, 중전의 집안이 움직이는 권신들의 등쌀에 밀려서 후궁 하나 마음대로 살리지 못하는 게 그게 임금입니까? 효순공주는 들어오라. 이 아이가 내게 준 만큼의 위안을 준 이는 없소. 이 아이를 잃고 싶지 않소. 아니, 영실을 살려주시오. 지금 이 아이를 살릴 수 있는 이는 중전밖에 없소. 이번만은 내 청을 들어주시오.
청이요. 명이 아니라 청입니까? 차라리 영실이 사랑해서 그렇다고 말씀을 해보시지요. 그러니 살려달라 제 앞에서 빌어보시지요. 그러면 제가 살려드리지 어찌 알겠습니까?
왕인 내게 빌라.
전하.